눈의 좌우 길이가 원래 긴 경우 아웃라인으로 수술했을 때 눈매가 드라마틱하게 예뻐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 눈이 매우 작은 상태인데 슬림아웃으로 라인을 올리면 눈매는 더 졸려 보이고 쌍꺼풀도 어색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충분한 경우입니다. 눈과 눈썹 사이가 많이 좁은 경우 슬림아웃으로 쌍꺼풀 라인을 올리게 되면 인상이 사납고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눈꺼풀 지방이 얇거나 거의 없는 눈입니다. 쌍꺼풀은 눈꺼풀이 접히면서 라인이 생기는 것인데요. 두꺼운 눈에 라인을 높게 만들게 되면 부리부리해 보이거나 소세지 눈이 될 위험이 높습니다. 세 번째로 몽고주름이 거의 없는 눈입니다. 몽고주름이 심할 경우 몽고주름을 피해 피부가 두꺼운 위쪽으로 라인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부리부리하고 티나는 눈이 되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몽고주름을 완전히 없애려고 앞트임을 과하게 하면 흉터가 남거나 눈매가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미간 사이가 좁지 않은 눈입니다. 미간이 좁은 상태에서 슬림아웃으로 라인을 높이면 눈이 더 몰려 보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 눈의 좌우 길이가 길고 큰 눈입니다. 눈의 좌우 길이가 원래 긴 경우 아웃라인으로 수술했을 때 눈매가 드라마틱하게 예뻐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 눈이 매우 작은 상태인데 슬림아웃으로 라인을 올리면 눈매는 더 졸려 보이고 쌍꺼풀도 어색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슬림아웃으로 만족스러운 수술 결과를 얻기 위해서 앞트임이나 윗트임 등 개인의 눈에 맞추어 다른 수술을 함께 병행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눈 모양이 내 눈에도 적합하고 잘 어울린다면 가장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원하는 쌍꺼풀 라인이 잘 어울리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눈 상태에 따라서 자연유착으로 수술이 힘든 경우도 있고요. 동양인의 특성상 피부가 두껍거나 안와지방이 많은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가 매우 심한 경우 자연유착으로 해도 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개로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피부가 많이 두껍지 않거나 눈매가 처져 있지 않다면 자연유착으로 슬림아웃이 가능합니다. 슬림아웃을 해도 환자분의 눈의 특성에 따라 라인이 어울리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는 상담을 통해 최대한 환자분과 조율하여 환자분이 원하는 느낌과 수술로 가능한 라인을 서로 맞춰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추가적으로 풀리지 않도록 유착을 만들어 자연스러우면서도 견고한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주게 됩니다.